어, 지금이 방학이잖아요. 그래서 방학 때 아이들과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를 좀 소개를 시켜줘보자. 근데 그 영화가 원작이 있는, 음, 원작이, 음, 책으로 있어.
그냥, 그냥 영화가 아니라 그 영화 이전에 책으로 있었던, 음, 또 왔습니다.
저도 왔어요.
전번에 왔던 마틴입니다.
<laughs> 써니입니다.
오늘 뭐 준비한 게 있다면서요, 누나?
음, 준비한 거?
<laughs>
아, 제가요, 저는 책을 읽고 제 인생이 변화된 사람이거든요. 잘할 수 있는 게 책 읽는 거밖에 없었어요.
인정.
저는 글 쓰는 것도 잘 어렵고 그냥 주구장창 책 읽는 걸 좋아했던 사람인데 그냥 책만 읽었던 그걸로 제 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어린이 책이나 어른들 책에 대한 정보를 제가 조금은 알고 있어요. 근데 요번에는 동생이랑 뭐 어떤 정보를 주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지금이 방학이잖아요. 그래서 방학 때 아이들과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를 좀 소개를 시켜줘보자. 근데 그 영화가 원작이 있는, 음, 원작이, 음, 책으로 있었던, 네.
그냥, 그냥 영화가 아니라 그 영화 이전에 책으로 있었던, 음, 그럼, 네. 책을 먼저 읽어야 됩니까? 영화를 봐야 됩니까?
어, 그거 상관없어요.
아, 뭘, 근데 두 개를 다 보는 게 좋다.
상관없, 네. 두 개를 다 보면 더 생각의 깊이가 생겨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원작으로, 저 같은 경우는 원작을 부터 보고 나서 영화를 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책이 더 좋아져요.
음,
영화에서는 책의 그 깊이를 다 담아내지를 못하니까.
음,
그런데 또 영화를 부터 본 경우에도 좋은 점이 있어요. 그 영화를 보면 제목만 봐도 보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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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갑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그 영화 제목의 책을 만나면 꺼내보게 돼 있어요. 백 퍼센트.
책을 사면 안 되고요.
어, 사도 좋죠.
네.
<laughs> 사도 좋죠. 아니, 서점에 가서 봐도 엄마, 저 이 책 사주세요.
음, 음, 음.
저희 아이들이 좀 그랬었거든요. 그런 좋은 경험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딸을 키우고 아들을 키웠거든요. 근데 딸 같은 경우는 어, 책을 되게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제, 어, 제가 뭘 어떻게 안 해줘도 책을 읽었어요.
좋아했죠. 네.
근데 아들 같은 경우는 게임에 <laughs> 빠져가지고 책을 잘 안 읽는 거예요. 그러다가 책의 재미를 느끼게 했던 작가가 로얄드 달이라는 분이셨거든요.
누구라고요?
로얄드 달.
어, 달.
로알드 달. 네.
로알드 달.
달. 네. <laughs> 로알드 달이라는 분이셨는데 그분의 대표 작품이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에요.
아, 로알드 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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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영화로 유명한데? 사람들은 책을 모를 것 같은데?
예. 아, 그게 원작이 훨씬 더 좋아요.
음,
그런데 그 조니 뎁이 나왔거든요.
아, 맞아요. 어,
네네. 근데 조니 뎁이 그 초콜릿 공장 나왔는데 네, 네, 네.
캐리비안 해적의 그 해적. 네, 네,
근데 그, 그 영화도 제가 볼 때는 괜찮았어요. 영화의 수준도 괜찮았고, 그렇지만 원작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책은 찰리와 초콜릿 공장.
네.
특히 남자아이들, 저희 아들도 책의 재미를 못 느끼고 있다가 로얄드 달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읽고 나서 거의 로얄드 달 전작을 다 읽었어요.
음, 음,
너무 재밌어하고 그 이후에 베르나르 책을 또 좋아하는 계기가 로얄드 달을 읽고 나서 다음 단계로 나갔거든요.
네, 네. 음. 아, 맞아. 어, 어.
음, 그래서 그 첫 번째 책은
아들내미가 그 베르베르 좋아했죠.
네, 베르베르 엄청 좋아했는데 네, 그걸 만들어줬던 게 로얄드 달이었거든요.
네, 네.
특히 아이들이지만 뭐 여자친구들도 잘 보지만 남자친구들한테 정말 강추하는 책이고요.
음, 음,
책의 재미를 느끼게 해주, 해줬던 고마운 책이기도 하니까 이번 겨울에 영화를 붙어 보시든 책을 보시든 같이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딱 하나, 이, 이걸 꼭 봐야 된다는 걸 이유로 한 가지 정해서 소개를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재밌다.
그냥 재밌다?
어, 재밌지만 생각할 거리를 되게 많이 줘요.
음, 네. 음, 아이들한테, 음,
아이들한테 네, 생각할 거리를 굉장히 많이 줘서 읽어보시고 나면 어, 엄마도 엄마의 느낌과 아이의 느낌을 서로 나눠볼 수 있는 소통의 시간도 되거든요.
대화를, 어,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 음, 음, 아이들과 공통분모를 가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겠다.
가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 예술의 세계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공감할 수 있는 어떤 그 이야기거리를, 어, 어,
음. 직접, 어, 직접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말 어린 아이지만 우리 아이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야? 하면서 아이를 새롭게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것 같아요.
음, 아이를 칭찬하는 계기를 만들 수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애가 책을 좋아하게 해서 또 다른 어떤 자기가 다 몰랐었던 부분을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는 거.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얘기할 것도 기대되는데요.
아, 다음 <laughs> 이 편, 이 편도 어, 제가 이 무한히 얘기할 수 있거든요.
누가 볼진 모르겠지만. <laughs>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책으로요, 영화로요?
책과 영화로.
책과 영화로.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